자, 먼저 귀농하고 귀촌을 잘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나는 농촌 가서 농업은 하지 않고 거기 가서 짜장면집 팔 건데 나라에서 뭐 지원해 주는 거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. 그래서 귀농하고 귀촌에 대한 정의만 좀 간단하게 알아야 되지 않을까? 법적 정의를. 저희가 이제 법적 정의를 할 때 이렇게 나눕니다. 도시에서 살던 분이, 그러니까 시나 구, 동, 구와 동에서 사시던 분이 1년 이상 구와 동에서 지속적으로 사시던 분이 읍과 면으로 이사를 하면 귀촌인이 되는 거예요. 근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 귀촌인이냐? 그렇지 않고 일시적인 병역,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학업, 그 다음에 일시적으로 병역, 학업, 또 일시적으로 직장 때문에 잠깐 일시적으로 주소를 옮긴 사람은 병무청하고 교육청하고 의료보험공단에서 자료를 받아서 그 사람들을 제외를 합니다. 그 사람들을 귀촌인이라고 하고, 그 귀촌인 중에 농업경영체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이제 농업인이 되는 자격을 취득하는 거예요. 그 농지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 농업경영체에 등록하신 분과 거기에 등록은 안 했지만 농지 원부가 있으신 분, 그 다음에 그 두 가지도 다 아니지만 축산업 등록 명부에 등록돼 있으신 분을 귀농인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귀농 귀촌 정책이긴 한데 다른 건 다 차별 없이 지원이 돼요. 근데 단 하나, 귀농 창업 및 주택자금은 귀촌자는 지원받으실 수가 없어요. 농사를 짓는 분들을 위한 정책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것을 꼭 좀 알아야. 그리고 또 이제 마을에서도 그런 오해를 많이 하세요. 귀촌하시는 분들이 이제 집을 잘 지어놓고 있으니까, 어머, 나는 농촌에서 옛날부터 살았는데 나는 내 돈 주고 집 지었는데 도시에서 온 사람 어느 날 갑자기 왔는데 집 지어줘? 이러고 뭐 불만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은 귀촌하신 분에게는 집이건 뭐 그 창업자금이건 아무런 지원이 없다는 것을 가시는 분도 아셔야 되고 지역에 있는 분도 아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